안녕하세요. 제주빠빠입니다. 산방산과 약 5분 거리, 제주 영어도시와 약 10분 거리에 있는 두 개의 주택이 있어 게스트하우스나 민박이 가능한 주택을 소개합니다. 소재지는 서귀포시 안덕면 덕수리이고요. 현황으로는 대지가 202평, 주택이 68평으로 하나는 48평, 하나는 20평입니다. 매매가는 제목에 표기를 하겠습니다. 연락처는 010-3318-5088로 해 주십시오. 다음은 입지를 보겠습니다. 주택은 여기 있고요. 산방산까지는 3km, 제주 영어도시까지는 직선거리로 3.5km이고요. 오슬로까지가 직선거리가 5km이고 신화월드까지가 직선거리로 4km 정도 됩니다. 화순 곶자왈까지는 바로 인접인 0.5km이고요. 다음은 세부 설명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주택은 정사각형 형태를 가지고 있고요. 이렇게 정사각형입니다. 앞에도 도로가 있고요. 옆쪽으로도 도로가 있습니다. 이 부분이 A동인데요. A동은 건평이 48평으로 2018년 4월에 준공되었습니다. 1층이 25평으로 방 하나, 주방, 거실, 욕실로 되어 있고요. 출입구는 두 군데로 되어 있습니다. 2층이 23평으로 방 2개, 욕실 2개, 서재, 다락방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B동 목조 건물인데요. B동은 건평이 20평으로 2015년 12월에 건축되었습니다. 1층이 13평이고 방 하나, 거실, 욕실이 있고요. 2층은 7평으로 방이 하나가 있습니다. 영어도시가 이쪽이 영어도시고요. 영어도시고 자동차로는 약 한 10분 거리, 직선거리로는 3.5km 되고요. 산방산이 남쪽 방향에 있고요. 거리로는 한 3km, 자동차로는 한 5분 거리 정도가 되겠습니다. 영어도시가 서쪽 방향이네요.
주택이 두 개 동이 있기 때문에 B동을 주인이 거주하면서 A동을 민박이나 게스트하우스로 사용을 하든지 아니면 그 반대로 운용을 할 수가 있는, 즉 게스트하우스 민박이 가능한 주택이 되겠습니다. 네, 주택의 외관을 살펴보겠습니다. 여기 애견이 사는 집이 있고요. 건물의 주택의 앞부분입니다. 마당에는 잔디가 있고요. 1층, 2층이고요. 네, 왼쪽에는 옆집에서 주택을 짓고 있네요. 잘생긴 멍멍이가 있고요. 뒤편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여기는 야외 샤워장이고요. 네, 오른쪽에 도로가 있고 주차가 가능한 폭이죠. 네, 여기는 컨테이너고요. 네, 뒤쪽에도 보면 현관 출입구가 있습니다. 앞쪽에도 있고 뒤쪽에도 있습니다. 네, 옆집에서 목조 주택을 짓고 있고요. 마당에 감귤나무도 몇 그루 보이네요. 네, 요 주택은 B동이고요. 게스트하우스로 쓰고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요 1층에 거실이고요. 1층에는 거실과 방이 있습니다. 욕실도 있고요. 예, 주방 시설이 되어 있고요. 네, 2층으로 주방, 화장실이고 욕실이고요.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내부 계단을 통해서 올라가고요. 네, 목조로 계단을 만들었고 2층이 방입니다. 네, 남쪽으로 창문이 있고요. 네, 다시 1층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네, 여기는 1층의 방입니다. 네, 1층의 방 하나, 2층의 방 하나, 욕실, 거실, 주방 이렇게 되어 있죠.
네, 여기는 A동의 주방입니다. 주방 가구의 색깔이 약 검은색으로 고급스러워 보입니다. 네, 다용도실인데 생각보다 공간이 넓습니다. 네, 주방과 방을 분리하는 도어가 있고요. 여긴 주방이죠. 네, 여기가 현관문이고요. 현관문은 출입구는 두 군데 있습니다. 여기는 1층의 욕실입니다. 네, 안방이고요. 네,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2층의 서재 부분이고요. 2층에 있는 또 하나의 다락방입니다. 여기 다락에는 난방이 되어 있습니다. 다락방에서 옥상으로 가는 문이고요. 네, 지금 문을 열고 나와서 주변을 둘러보고 있습니다. 네, 산방산이 보이죠? 2층 다락방이고, 네, 서재입니다. 2층 드레스룸이고요. 2층의 침실방 하나, 2층 욕실이 두 개인데 그 두 개 중에 하나입니다. 네, 욕실이고요. 서재이고요. 체력 단련장이고, 2층의 두 번째 방입니다. 네, 2층의 두 번째 욕실이고요.